매일 아침 시체의 숫자를 세면서
아, 공책에 다소. 임금의 명령이 지긋지긋하다.
고백한 남자, 그가 우리가 영웅이라 우러러보는 인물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1592년 임진왜란의 한복판 조선의 바다는 썩은 시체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전쟁을 싫어했고 사람이 죽어가며 지르는 비명도 못 견뎌했습니다. 그러나 그날도 바다로 나가 칼을 휘두릅니다. 그에게 전쟁은 거룩한 희생이 아니라 지옥 같은 밥벌이 직장이었으니까요. 더 기가 막힌 건 그의 속마음입니다.
임금이 가엾고 또 무섭다.
그건 충심이 아니었죠. 권력의 속성을 꿰뚫어본 지독한 혐오와 공포였죠. 그는 매일 밤 울부짖는 칼의 노래를 듣습니다. 적은 끊임없이 밀려오고 나라는 쉴 새 없이 죽음을 몰아칩니다.
조선 놈들을 쳐부숴!
질투하는 자와 모함하는 벗, 비난하는 조정도 지긋지긋하고요.
적은 밀려오고 나는 외로웠다.
그는 영웅이 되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적이 쳐들어온다.
단지 무거운 운명을 견뎌내기 위해 매일 아침
남한산성으로 피난한다. 예, 전하, 신하들이 호위하겠습니다. 서두르자, 시간이 없다.
차가운 밥을 꾸역꾸역 목구멍으로 넘겼을 뿐입니다. 서늘한 칼을 들고 피비린내 나는 전장에 섰을 뿐입니다.
전투 공격을 개시하라!
그는 과연 성웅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지 살고 싶었던 한 인간이었을까요? 김훈이 그려낸 인간 이순신의 고백, 칼의 노래입니다. 혹시 해야만 하는 일 때문에 나 자신을 죽이며 살고 있진 않나요? 이순신의 고독한 칼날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